집에 오이가 남았는데 이걸 뭐 하면 좋을까요?
오이 들깨나물 볶음.
예.
예, 뭐 노각을 하셔도 되고 그냥 일반 오이를 하셔도 되고 오이같이 생긴 건 다 해도 돼요. 아주 좋아요.
오이같이 생긴 건 다 된다?
오이같이 생긴 건 다 돼요.
올 여름에 반찬으로 만들어 드시면 어떨까 싶어요.
시원하게 반찬으로 만들어 드세요. 이거는 이제 껍질 뭐 탈피하는 거는 다 아시니까 칼로 안 깎고 너무 좋죠.
그러니까요.
자, 이렇게 깎아가지고 절반 갈라요. 저는 조금 요리가 터프해요.
그러니까요. 과감하게.
터프해서 막 들고 해보라 그냥. 자, 이렇게 가운데를 파주세요. 이렇게 파주세요.
속을 파란 얘기죠?
네, 속을 파요. 가운데 파요.
네.
자, 이렇게 팠습니다.
네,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네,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얌전히 써세요. 자, 이 사이즈로 쓰시면 돼요. 소금만 살짝, 이거 소금 많이 하면 안 돼요. 여기는 살짝만 간이 되게. 자, 잠깐만 해주면, 살짝 간되게 해주면 얘가 좀 있다가 약간 가장자리부터 파르스름해져요.
살짝 간되게. 네.
이거 엄청 쉬워요.
그러니까 소금 살짝 넣고 그냥 조물조물조물조물 하고 그냥 놔두면 돼요.
네, 예, 엄청 쉬워요. 예, 그냥 놔두면 돼요.
얼마나?
5분 안 놔둬도 돼요.
아, 잠깐 놔두면 돼요?
잠깐 소금만 녹을 정도로 그냥 잠깐 놔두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홍고추.
홍고추 예쁘게. 제가 또 이 빨간색을 좋아해가지고 홍고추를 잘 썰어요.
네.
제가 정열적인 여자라서. 그래서 요리를 정열적으로 하잖아요. 식용유 두르고. 자, 여러분 항상 볶음 요리할 때 나물이지만 볶음 요리할 때는 기름이 들어가 줘야 훨씬 맛있어요.
네.
자, 여기서 마늘 넣고요. 마늘 조금 넣고 들깨가루, 예, 들깨가루 좀 넣고요.
마늘, 들깨가루.
새우가루, 요즘에 시중에 가면 새우가루, 뭐 멸치가루 다 있어요. 그냥 사서 하세요. 쉽게.
네.
이거는 맛내는 거예요. 조미료예요. 조미료. 자, 이렇게 하시고 아까 소금은 조금 들어갔는데 소금은 이제 내 기호에 맞게 가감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볶으시면 좀 있으면 물이 나와요.
아, 오이에서.
그렇죠, 그렇죠.
네네.
이 가장자리가 지금 새파래지기 시작하잖아요.
네네.
예. 자, 약간 지금 파르스름해지죠? 얘는 굳이 아주 안 익혀도 괜찮아요. 약간 사각사각 하셔도 괜찮습니다. 오이는 예, 씹히는 맛이 좀 있어도 괜찮아요.
씹는 맛이 있어도 된다는 말씀이죠.
여기서 만약 물이 들어간다면 이제 이따가 한참 다 완성되고 나면 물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절대 물 넣으면 안 돼요. 예.
익혀놓고 보면 물이 또 생겨요.
네.
자, 근데 이게 여기서 너무 많이 익히면 맛이 없어요. 그래서 이 정도에서 끝.
끝.
끝! 이게 다 끝이에요. 아주 쉬워요. 일도 아니에요. 일도 아니에요. 고소한 참기름을 넣어볼게요. 들기름 넣으셔도 돼요. 자, 조금만 넣으시고 다 됐어요. 뭐 파가 들어갈까? 뭐가 들어갈까? 그냥 마늘하고 빨간 고추밖에 안 들어갔어요.
제가 하나 먹어봐도 될까요?
드셔보세요.
참기름 향이 아주 고소하니 좋네요.
네.
정말 맛있네요. 이 안에 수분이 가득 차 있어가지고,
예. 이거 하루 내일까지 놔둬도 돼요. 반찬으로.
네.
제법 괜찮아요. 그런데 일반 오이 그걸로 하면 새파래가지고 더 이뻐요.
아,
새파랗게. 오늘은 그냥 노각으로.
노각으로.
예. 여름에 노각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노각이 없으면 일반 오이로 하셔도 된다는 거죠?
일반 오이, 예, 일반 오이가 좋아요.